운동 없이 살 빠지는 생활습관 총정리. 게으른 다이어터도 성공하는 실천 루틴. 안녕하세요. 운동은 싫고 식단도 어렵고 그래도 살은 빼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운동 없이도 살 빠지는 생활습관을 소개해드릴게요. 운동을 못하더라도 생활 속 습관만 잘 잡아도 체지방 연소, 식욕 조절, 대사 상승, 이 세 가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움직임 최소화 효과 최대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비운동 다이어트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운동 없이 살 뺄 수 있을까? 가능해요. 핵심은 생활 대사량을 올리는 것. 하루 전체 에너지 소비량, 기초대사량 약 60%, 활동대사량 20%, 식이열생성 1015%. 운동이 없어도 기초대사량과 식사습관, 생활 루틴만 잘 조절하면 하루 20만 300kcal 자연 감량 가능. 즉, 살 빼는 건 움직임보다 생활 습관이 먼저입니다. 운동 없이 살 빠지는 습관 TOP 7. 1. 식사 시간 늘리기. 천천히 먹기. 1520분 이상 씹으면 포만감. 과식 방지, 혈당 안정. 한 입 2030번 씹는 연습부터 시작하세요. 2. 아침은 꼭 먹고 저녁은 가볍게. 아침은 대사 시동, 저녁은 저장을 줄이는 전략. 야식 금지 18시 19시 식사 마무리 추천. 3. 물 자주 마시기 하루 1.52L. 공복감 줄이고 식욕 억제. 대사활동 촉진, 체지방 분해에 도움. 식전 한 잔, 간식 대체로 한 잔씩. 4. 하루 7시간 이상 수면. 잠이 부족하면 렙틴, 그렐린 식욕 폭발. 수면만 잘 챙겨도 폭식 30% 이상 감소. 5. 앉아있을 때 자세 바로잡기. 배에 힘주고 앉는 자세, 복부근 자극. 틈틈이 다리 들어올리기 5발끝 들기만 해도 칼로리 소모. 6. 식후 가벼운 활동, 설거지, 정리, 서있기 등. 혈당 급등 억제, 지방 축적 방지. 눕지 않고 1520분만 움직이면 대사에 큰 도움. 7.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생활. 스트레스 식욕, 복부 비만 유발. 기상식사 취침 시간을 규칙적으로 맞추는 것만으로도 살 빠짐. 입이 심심할 땐 똑똑한 대처법. 군것질 충동, 이렇게 막으세요. 따뜻한 물 오보리차 마시기. 공복감 대신 배 채우기 효과. 무가당 껌 5방울 토마토. 씹는 행위로 뇌 포만감 자극. 곤약젤리 5단백질 간식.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요. 치실질 5 양치하기. 식욕 전환 차단 루틴으로 딱. 입이 심심하다고 무언가 계속 먹는 습관만 끊어도 하루 20만 300kcal는 세이브할 수 있어요. 먹는 것만 바꿔도 살이 빠진다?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먹는 습관입니다. 단백질 섭취 비율 늘리기 하루 7만 100g 이상. 포만감 유지, 근손실 예방, 체지방 연소. 달걀, 두부, 닭가슴살, 그릭요거트 적극 활용. GI 지수 낮은 음식 선택. 현미, 귀리, 고구마, 채소 등 혈당 급등 억제.
무설탕, 무가당 간식 활용. 액상과당 줄이고 대사 스트레스. 하루 12끼는 집밥으로 구성하기. 나트륨, 설탕, 기름 확 줄일 수 있어요. 계단 오르기만 해도 운동 효과. 운동 안 해도 움직임만 늘려도 살 빠집니다. 계단 5층 오르기 약 50kcal 소모. 1시간 설거지 5 청소 약 100kcal 소모. 15분 가벼운 스트레칭 약 40kcal 소모. 하루 3번 이런 소소한 움직임만 더해도 운동 안 하고도 움직임 칼로리 쌓을 수 있어요. 게으른 다이어터에게 딱 맞는 전략. 운동이 아니라 움직임을 생활에 녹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은 운동 없이도 살 빠지는 현실적인 습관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핵심만 정리하면 식사 천천히, 물 자주, 규칙적인 수면, 식후 움직이기, 자세 바로잡기, 군것질 똑똑하게 대처, 대사 올리는 식단 구성, 운동 없이도 가능해요. 습관이 곧 최고의 다이어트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스마트한 다이어트 루틴으로 돌아올게요.